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? 전환한다는 거예요. 굴린 다음에 전환해서 뭐를요? 식을 전환해. 이 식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정보 수집 아름말이 비교해서 아는 거. 주객, 나, 너를 분리해서 하는 거. 연기를 모르는 상태에서 연기 무상과 무아에 대해서 무지한 상태에서 아는 이 식이에요. 그걸 보통 우리는 아름말이라고 표현합니다. 무상과 무아의 도리를 모르는 거예요. 공의 도리를 모른다 해도 되고 연기의 도리를 모른다 해도 다 같은 말이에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모르면서 아는 내용들, 그것을 굴려 돌려서 얘는 뭐예요? 고통의 항상 원인이고 고통과 갈등의 원인이겠죠. 그래서 근본 진리를 모른 채, 실체 진리를 모르는 채 아는 거니까요. 잘못 아는 거죠. 이걸 번뇌망상이라 그래요. 자, 번뇌망상, 얘의 특징은 번뇌망상이에요. 이 번뇌망상은 뭐예요? 고의 아주 그 자체기도 하죠. 그래서 이 고를 돌려서 굴려서 전환해서 transformation, transforming, 변환, 전환시켜서 뭘 얻느냐? 지혜를 얻는다, 이 말이죠. 그래서 그런 말이에요. 고통 있고 열반이라고 했던 내용은. 그러니까 고가 없으면 열반도 없다. <laughs> 여기까지.